사람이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민주당은 그렇지가 않네요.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치적으로 해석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. 피곤하지 않습니까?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낙연 전 국무총리의 만남이 공개됐습니다. 사진 한 장에 민주당 내부는 술렁였습니다. 바로 이언주 의원이 나서서 이해가 안 간다며 공개적으로 비판한 겁니다. 이언주 의원의 말은 간단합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을 못 잡아먹어 안달난 이낙연 전 총리를 굳이 환대하며 사진까지 공개할 이유가 있었냐는 것이죠. 민주당 내부 시선이 곱지 않은 겁니다. 이낙연 전 총리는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을 인정하지 않고 끊임없이 공격했고 심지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. 이언주 의원은 철학도 능력도 없는 사람 이라며 대놓고 이낙연 전 총리를 몰아세웠습니다. 결국 이 장면은 민주당의 내홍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이 다시 움직이고 이낙연 전 총리도 정치적 행보를 시작하면서 민주당 내부의 친문 대 친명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것이죠. 저는 국민의힘 소속으로 이 장면을 보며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 옆 동네에서 벌어지는 일이지만 분명 민주당 내부 싸움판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겁니다. 서로 손잡고 웃는 듯 하면서도 속으로는 칼을 겨누는 집안 싸움. 결국 이 싸움의 끝은 누가 이길까요? 그리고 그 싸움에서 국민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?